삼도류 오이.
그냥 아무도 진짜 안
대삼천 다이천 세가이.
미쳤어. 이거 미쳤어. 미쳤어. 뭐 하는 짓이에요?
저기
할머님 괜찮아요?
부수지 말라.
어떡해.
조용히 해.
괜찮.
사람 있을 수도 있어.
아니, 씨발. 뭐 하는 새끼
안 되겠다. 아니. 안 되겠다. 이참에 안 되겠다 이거. 다 불러.
아니, 아니, 씨발.
다 불러.
아, 어지럽다. 아, 진짜 왜 그러세요? 3번님 지금 기분 상하셨잖아요. 할머니, 우리 같이 다녀요.
앉아다녀, 앉아다녀, 뛰어다니마. 누가 뛰어다녀 또? 누가 뛰어다녀?
여기 수류탄 있어요.
이려.
여기 설탕 있어요. 여기 창라방 있어요. 게임 힘들다.
누가 부쉈어?
저 아님. 저 아님.
씨발, 일로 와. 36 번내봉!
아니, 잠깐만. 왜 자꾸 3번님을 갈구냐고. 야. 님들아, 진정. 여기 진통제 하나씩 있네. 여기 한 개씩 드시면 되겠네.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은비야, 싸우지 말고 까마가. 아, 이거 봐봐. 자꾸 뭐라 하니까 자꾸, 여기 진통제 있어요, 님들. 진통제, 여기. 진통제, 아니, 나한테 판투 쏘면 안 돼요. 나한테 판투 쏘지 마세요.
씨 무서워요? 이게?
나한테 판투 쏘잖아요. 그 저는 진짜 치킨킬에 확대까지 해버릴 거예요. 쏘지 마세요, 진짜.
저기요, 저기요. 혼자 왜?
아, 판투 내려놔, 판투 내려놔. 진짜 그거 아주 진짜 바로 기절이. 아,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세요.
움직이지 마.
아, 가자고, 가자고. 우리를 부르는 거네. 우리를 부르는 거잖아요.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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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트캠프 안으로 들어간다. 실시.
뭐야?
부트캠프 안으로 들어간다. 실시.
아, 예. 실시. 이거 안 싸는데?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있는 것 같은데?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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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저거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아, 아닌 것 같은데?
명령이 하나 되면 실시한다.
아, 일단 살고 봅시다, 우리는. 우리 안전하게 해요, 선배님.
후인이 목소리 잡았다? 대단한데.
어, 많이 싸운다. 저기 뒤쪽에서 많이 싸우는 것 같은데? 차차.
그 노핑 집 쪽에 있어요. 두 마리. 세 마리. 여기 나무 하나, 돌에 하나. 아, 돌에 두 명.
적들은 포위됐다. 적들은 포위됐다.
올라갔어, 올라갔어. 여기 올라갔는데? 안쪽으로 빠질 것 같은데? 4번님 조심해요. 너무, 너무, 너무 개할지야. 이쪽. 기절, 기절, 기절. 한 마리 기절. 얘들 팀 아니었어. 얘들 팀 아니었어. 감사합니다. 얘들 팀 아니었어. 얘는 저쪽에서 왔잖아. 애들 여기 있을 거란 말이지. 여기 건너편?
야, 나 반대쪽 온다, 애들. 네 마리, 다섯 마리.
어, 뒤에 언덕에도 있어요. 근데 우리 집에 들어가 안 되겠다.
야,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그 지들끼리 싸우게. 야, 우리 돌 앞에 있다.
우리 거기 뒤에 애들 말고 여기 앞에 애들 봐야 되는데 앞에 한 팀 있었잖아요. 우리 여기 한 세 명 있었는데? 우리 바로 앞에 있음, 여기.
야, 가지 마. 4번 가지 마. 가지 마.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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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어, 여기 간다. 바로 컷. 바로 컷, 바로 컷, 바로 컷. 이제 얘들 없어요. 여기 돌 쪽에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어, 2번 발사운드였구나.
어, 뭐야? 뺏었네. 그래도 319 93.
한 마리 기절 돌에 있는 사람? 한 마리 더 기절, 한 마리 남았어요. 앞에 나무 여기. 나이스. 수고했어요. 4번님. 너무 고생 많았어.
얘가 다 나 덕분이야. 어?
엥? 엥?
내가 저쪽 가자고 했으니까 이긴 거라고요.
34번이 참는 게 진짜.